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대학청년부 지체들, 팔월 이십구일 Bible Time 묵상 올려드립니다. 히브리서 삼 장 사 장인데요. 오늘은요, 히브리서에 대한 introduction은 성현준 선생님께서 잘 설명했으니까 보시고 참조하시고요. 히브리서는 여러분들 아시는 바와 같이 히브리서의 저자는, 어, 누가 적었는지 모릅니다. 어, 물론 바울이 적었다라는 많은 의견들이 있지만, 어, 누구든지 간에 히브리서를 적은 사람은 히브리 사람과 히브리의 문화, 또 히브리의 종교, 또 히브리서를 통해 구약이 많이 이용된 것을 통해서 보면은 구약 성경을 잘 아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장에서 계속 연결되는 그런 내용 중에 하나가 오늘 시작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우월성입니다. 예수님은 천사보다 더 우월하시다고 이 장에서 설명됐고요. 삼 장에 와서 예수님은 어, 천사보다 우월하신 것뿐만 아니라 또 모세보다 더 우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히브리 사람들에게 더욱더 특별한 사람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무게가 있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보다 더 우월하신 예수님을 설명하실 때 바로 집으로 설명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집이 있는데 그 집 주인은 하나님이다. 그 집주인에게 종이 있는데 그 종은 바로 모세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집 주인의 아들이라고 비유함으로 예수님이 더욱더 귀하신 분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히브리서를 통해 연결되는 내용, 배교하지 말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그렇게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으라 라고 말합니다. 예, 그러면서 칠 절에 와서는 새로운, 어, 다시 토픽이 나오는데요. 그것은 광야와 안식에 대한 토픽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아, 너희가 광야에 사십 년 동안 있으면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아서, 않으므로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것을 기억하느냐라고 하면서 너희가 십구 절에 믿지 아니함으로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라고 하며 사 장에서 가서 더욱더 안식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이 설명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서는 십사 절에 가서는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나옵니다. 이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에 대한 내용은 히브리서가 갈수록 더욱더 자세하게 볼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말씀은요, 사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라고 합니다. 칠 절에 오랜 후에 다윗의 글, 이 다윗의 글은 무엇입니까? 시편을 말하는데요. 시편 구십오 편 칠 절, 팔 절, 십일 절에 있는 내용들을, 어, 설명하면서 구약에 있는 성경 말씀을 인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시편에 있는 구십오 편 말씀은요, 안식일에 대한 내용이 연결되어 있어요. 특히 아, 우리 히브리서 사 장 오 절에 보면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라고 하면서 내용은 시편 구십오 편 십일 편에 똑같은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너희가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는 이유, 그 이유는 바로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어, 히브리인들에게 광야를 설명하면서 안식일을 같이 얘기하는 내용, 내용인데요. 그 내용은 그 안식일을, 안식일을 얘기, 얘기할 때 그것은, 어, 히브리인들에게 생각했던 첫 번째 안식일, 그 안식일에 대한 올바른 그 정리였고요. 두 번째로는요, 또 오늘 내용에 광야에서 있던 백성들이 안식처인 그들의 Promised Land에 가는 그 내용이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현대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신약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첫 번째로는요, 안식일을 생각하면 우리는 당연히 주일 성수를 생각할 수가 있죠. 아, 물론 우리는 안식일이라고 말하지 않지만 주일이 우리에게는 참 중요한 안식의 날입니다. 그 안식의 날은 무슨 의미입니까? 물론 그냥 일하지 않고 쉬는 것이 안식입니까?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그 안식에 대한 이 의미를 제대로 설명하는데요. 그 안식에 대한 의미는 천국에 대한 얘기와 같이 밀접, 그 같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지 아니함으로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거군요. 그러니까 무엇을 믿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다라는 거군요. 그런데 여기서 더 사 장 육 절에 보면 더 specific한 단어가 나오는데요. 복음을 전함을 먼저 받은 자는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거군요. 그러니까 결국은 믿지 않았다. 하나님의 복음을 믿지 않았다. 그러니까 우리의 영원한 안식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내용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것이 우리의 지금 주일 예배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지난, 어, 그 창세기에, 어, 한여름밤의 창세기에 최균현 목사님이 중요한 얘기하셨는데 아마 많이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 주일 예배는 무슨 의미냐? 안식은 무슨 의미냐? 바로 그 안식은, 그 주일 예배는 우리가 천국에서 하나님과 같이 영원히 안식을 취할 것을 practice하는 날이라는 것을 설명했던 것을 기억납니다. 기억납니다. 어, 주일을 지킨다는 것은요, 하나님 안에 안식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 진정한 안식은 우리가 천국에 가서 볼 수가 있겠죠. 그 안식의 연습을 우리가 주일날 하는 것이고요. 그 안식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냐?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안식을 잘 할 수 있냐? 바로 그것의 귀한 그 내용이, 아, 오늘 사 장에 나와 있는데요. 어, 십 절에 이미 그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신 것 같이 그도 자기 일을 쉬느니라 라고 합니다.
안식을 할 수 있는 자는 누구냐면요, 우리가 열심히 일한 자라는 것이죠. 열심히 일했을 때 우리가 하루에 안식을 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무나 유명한 우리 십이 절의 말씀, 사 장 십이 절의 말씀, 그러면서 어, 말씀이 우리를 쪼개며 판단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무슨 판단을 하냐? 십삼 절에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 중요한 단어가 결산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안식을 한다는 것은 내가 열심히 일한다는 거군요. 열심히 일한 다음에 쉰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품 안에 쉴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일주일 동안 열심히 믿음을 가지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음성마다 들어가면서 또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일터에서 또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서 열심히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것에 순종하면서 일을 하고 그럴 때 나중에 천국에 가서 하나님 잘했습니다라고 안식받는 그 연습을 우리가 월요일부터 토요일날까지 하고 주일날 주 앞에 올려드리는 그 삶이 안식일을 지킨다는 진정한 의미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오늘 제가 나눠드린 말씀 칠 절로 돌아가요. 뭐라고 써있어요? 오늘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이라고 하는 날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완고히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학 청년부 지체들, 성령님께서 오늘이라는 날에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실 때 완고히 하지 않고 순종함으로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task, 그 일, 그 일에 순종하면서 나아갈 때, 그럴 때 내일 주일날 우리 한 목사님이 자주 얘기하신 것처럼 일주일 동안 여기저기 찢겨서 여기저기 다쳐가지고 또 여기저기 어, 실패해가지고 주 앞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주여 죄인 여기 와 있습니다라는 그러한 안식일이 아닌, 주님 일주일 동안 성령님께서 나에게 이리 이끄시고 저리 이끄실 때마다 내가 순종하며 나갔을 때, 비록 어려웠었지만 순종하고 신실하게 나왔을 때 주님 참 잘했지요. 정말 이 나의 모든 노동이 주님이 주신 은혜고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이 참 좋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고 celebrate 할 수 있는 거룩한 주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이라는 하루를 주셨습니다. 오늘이라는 하루에 성령님께서 나에게 음성 들려 보내주실 때 완고히 하지 아니하고 순종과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딛고 또한 주님의 손이 되어 주님의 발이 되어 섬겼을 때 주여 내일 주일날 나와서 주님, 일주일 동안 내가 주의 영광을 위해서 열심히 사용했습니다. 나의 물질도 여기 있고 나의 섬김도 여기 있습니다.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하며 주님이 주시는 안식에, 주님이 주시는 위로 안에 즐거워하며 celebrate 할 수 있는 내일, 내일 되어서 주여 우리가 나중에 결국 진짜 주 앞에 섰을 때 주여 나의 오늘 일주일, 나의 오늘 한 달, 나의 이번 한, 한 해가 주 앞에 보시는 그 기쁘신 선물로 주님께 올려드린 나의 인생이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